네, 이번에는 물리학에서 중요한 실험인 그 Stern Gerlach experiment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Stern Gerlach이 이제 했던 중요한 실험인데요. 이거는 이제 스핀에 대한 그 스핀을 처음 발견한 실험이다라고 이제 현대물리 교과서에 보면 나와 있어요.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 그 여기서 그 furnace에서 어떤 그 달궈진 빔이, 입자 빔이 이제 운동 에너지를 갖고 이제 입자 빔이 들어옵니다. 입자 빔이 들어오는데 여기에서 N극과 S극의 그 자석이 그 불균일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. 그리고 이쪽을 우리가 이제 Z축 방향이라고 하죠. 이 Z축 방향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그 Z축 방향의 자기장의 그 Z축 방향의 gradient가 있는 이제 그런 자기장이 형성되어 있는 상황에서 쭉 이제 빔이 오다가 이 자기장을 거치면서 여기에서 그 이 건판에 두 개의 그 패턴이 생기는 거를 발견했습니다. 여기서는 이제 그 세 개의 패턴으로 나오죠. 하나, 둘, 셋. 이 세 개의 패턴으로 나온다 하는 것이 우리가 그 현대물리에서 나오는 그 Stern Gerlach experiment거든요. 이 Stern Gerlach experiment가 왜 중요하냐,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그 양자역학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지금 여기 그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 또한 Stern Gerlach 실험과 함께 스핀에 대한 또한 실험이 이제 골드스미스 울렌벡 그 해석인데요. 이러한 그 Stern Gerlach experiment를 가지고서 이 골드스미스라는 사람하고 구드스미스랑 이제 울렌벡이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은 이러한 그 지금 스핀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스핀이라고 하는 거는 그 intrinsic angular momentum이다. 그러니까 전자라고 하는 거는 그 이 내재된 각운동량이 있다. 그걸 우리가 스핀이라고 얘기한다라는 거를 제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스핀이라고 하는 거는 일종의 classical하게 생각을 하면은 자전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전자가 지금 우리가 그 current가 이제 그 저기 classical하게 생각을 하면은 전류가 이제 이런 식으로 흐른다라고 하면은 이 전류 흐름에 따라서 이 오른손 법칙, 그러니까 이 오른 나사의 법칙에 의해서 이쪽 방향으로 자기장이 형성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죠. 이제 그래서 반대로 여기서 이제 그 반대 방향으로 이제 전류가 반대 방향으로 흐른다라고 하면은 이 오른 나사의 법칙으로 이 반대 방향으로 자기장이 형성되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것처럼 지금 이 자기 모멘트라는 거를 갖고 있다. 전자가 갖고 있는 자기 모멘트가 있는데 그 자기 모멘트가 spin up, spin down의 두 개의 자기 모멘트를 갖고 있다라는 거를 이제 이 구드스미스 울렌벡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
근데 우리가 이거를 그 단순한 자전으로 생각할 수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폴 에렌페스트라는 이제 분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만약에 요 그 스핀이 이 전자의 그 자전이다라고 가정을 한다면, 스핀이 전자의 자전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걸 가지고 이제 간단한 계산에 의하면은 이거의 이 전자의 이 속도가, 이 전자의 회전 속도가 빛의 속도보다 더 빨라야 된다라는 거를 이제 계산을 했어요. 그러니까 그 빛의 속도의 137배 정도가 돼야지 지금 이러한 그 자기 모멘트를 갖고 있는 이 전자가 나온다는 거를 그 에렌페스트가 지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양자역학적으로는 이 전자의 그 스핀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그 행성 이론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 우리가 주변 원자 핵이 있고요. 원자 핵 주변으로 그 전자가 돌죠. 그래서 이 전자가 도는 요걸 우리가 각운동량, 여기서 만들어낸 각운동량을 이제 궤도 각운동량 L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근데 궤도 각운동량 L이고 이 전자가 갖고 있는 자전, 그러니까 그 지구가 행성이 공전과 자전을 하듯이 공전에 의한 궤도 각운동량, 그 다음에 자전에 의한 스핀 각운동량, 시그마라고 쓰기도 하고 또는 S라고 쓰기도 하죠. 이제 이렇게 자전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자전은 아니라는 거죠. 왜냐면은 그 상대성 이론에 위배되기 때문에 빛의 아무리, 그러니까 아무리 빨라도 빛의 속도보다는 빨리 달릴 수가 없잖아요. 그런데 지금 이러한 각운동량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, 스핀 각운동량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빛의 속도보다 더 빠르게 회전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모순이 생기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intrinsic angular momentum이다. 스핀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단순히 그 어떤 그 자전의 전자의 회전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 양자역학적으로 갖고 있는 전자의 특성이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것이 왜 그 중요한가라고 보시게 되면은 classical하게 생각을 하면 우리가 고전적으로 생각하면은 우리가 어떤 각운동량을 갖고 있다, 자기 모멘트를 갖고 있다고 하는 거죠. 그 양자역학, 그러니까 그 이제 classical한 electrodynamics에서 이 각운동 어떤 그 자기 모멘트를 갖고 있다고 하면은 그 자기장에 의해서 이 potential은 지금 이렇게 주어집니다. 지금 z축 방향으로 자기장이 가해져 있기 때문에 z축 방향에 의한 모멘트 이렇게 주어지게 되겠죠. 그리고 거기에 나타나는 force, 뭔가 힘을 받게 되는데 그 힘이라고 하는 거는 이 에너지를 그 위치로 미분한 것이기 때문에 potential을 미분하면은 지금 여기서 negative potential gradient에 의해서 지금 이런 모양이 주어지게 되죠. 근데 여기서 나오는 그 자기장의 그 G에 대한 이 자기장의 그 G에 대한 gradient가 연속적이기 때문에 아까 보시면은 연속적이잖아요. 뭔가 양자화되어 있는 그런 정보는 없습니다. 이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스크린에서는 이 전자들의 그 빔이, 전자빔이 이런 식으로 균일하게 이렇게 분포가 돼야 되는 것이 사실은 정상이라는 거죠. 근데 이제 그 Stern-Gerlach 실험에 의해서는 이렇게 일상적으로 이렇게 continuous한 빔의 profile이 스크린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거 보는 것처럼 이 두 가지 점으로 생겼다는 거죠. 그래서 하나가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두 가지 종류만 생겼다는 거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는 양자역학적으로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우리가 지금 이 potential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이렇게 자기 모멘트로 주어지는데 이 자기 모멘트는 요 스핀이라고 하는 거에 의해서 주어지고 스핀은 지금 spin up과 down, 그러니까 정확한 값으로 나중에 이제 판별된 걸로 인해서는 요 H가 플랑크 상수를 2파이로 이제 나눈 거를 우리가 H bar라고 얘기를 하죠. 그래서 요 H bar, 2분의 H bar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 두 가지의 스핀, 이걸 우리가 spin up, spin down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플러스 마이너스라고도 표시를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에 이 spin up down이 이제 두 개가 존재하기 때문에 요 스핀이라고 하는 것이 요 자기 모멘트는 바로 스핀이고 그 스핀은 spin up down 두 개만 있기 때문에 힘이 요 위로 가는 것, 아래로 가는 것 이제 두 가지가 나온다 하는 게 이 고드스미스 울렌벡의 해석이었습니다.